어, 어, 바로 수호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카로타를 이어서 바로 와서 쿨이 좀 길어가지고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바이퍼랑 다르게, 아니 섀도우랑 다르게 바이퍼는 이제 변신을 했을 때 뚫, 꿀, 뚫고 들어가지 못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같이 돌아야 됩니다. 아, 아, 아예 끼고 있군요. 아, 아, 그냥 일단은 잡읍시다. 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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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하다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. 오케이. 빠르게 바꿀게요. 어, 낄 게 많아가지고.
쓰레기다님 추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기다리세요. 때리지 말고. 아, 좀 낍시다. 어, 다 됐나요? 아, 이거 좀 끄고. 어, 바이퍼는 그냥 이게 슈퍼 스탠스도 없고 어차피 주딜이 서펜트라 가지고 그냥 맞으면서 하는 게 더 빠르더라고요. 일로, 일로 좀 오면 안 되나? 자꾸 밀려나면 오래 걸리는데. 아, 이것도 할 순 있는데. 어, 어, 위험하다. 어, 좋아요. 구석에서 그냥 맞으면서 하는 게 더 빠르거든. 지나고요.
노틸 써주고. 오, 위험했어, 위험했어. 바운딩 걸어주고. 삽, 삽, 삽. 오, 섀도우 같이 다 피, 피하는, 섀도우는 맞으면서 해도 되는데 바이퍼는 다 피해야 돼가지고. 아, 죽었다. <laughs> 아, 이게 사실 스크류를 좀 섞어가지고 피했어야 됐는데 죽음을 느꼈네요. 어. 아, 뭐 하는 거야? 너무 죽는데? 아, 오래 걸린다. 아, 또 죽었다. <laughs> 어, 이거 너무 많이 죽는 거 아니냐, 인간적으로. 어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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